성광교회 양육 시스템에는 등록을 하는 절차를 거쳐서 여러 가지 기관과 양육자를 배정하고 그 다음에 반드시 첫 번째로 구원의 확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 교육이 끝나면 새가족 교육 8주가 진행됩니다. 이만.
안녕하세요. 완도성광교회 새가족 양육위원회 부장을 맡고 있는 김혜영 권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새가족 양육위원회는 총 11명의 위원들이 섬기고 있습니다. 새가족 양육위원회가 어떻게 새가족을 섬기고 있는지, 어떻게 새가족을 양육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새가족 양육부를 섬기고 있는 김은종 권사입니다. 새가족이 처음 나오시면 등록 카드를 작성합니다. 새가족이 등록을 마치면 새가족 등록카드 5부를 작성합니다. 인도자, 섬김이, 양육자, 담당 교역자, 남녀 자치기관장들에게 나눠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새가족 양육부 권성심 권사입니다. 두 카톡방에 새가족 카드가 올라오면 양육부에서는 각 1, 2, 3부 예배 시 정해진 담당자가 새가족 환영식 전까지 목걸이 이름표를 만들어 인도자나 섬김이에게 전달하고 새가족 환영 찬양 시간에 걸어줍니다. 방송실에서는 새가족 이름, 인도자, 양육자, 섬김이를 적어서 예배 시 화면에 나오게 합니다. 새가족 카드가 단체 카톡방에 올라오게 되면 환영부에서도 준비가 시작됩니다. 이 절차를 마치면 주일 1부와 2부 예배 때는 다가와 차를 준비해 교제하며 이야기 나누고 3부 예배에는 식사를 준비하여 식사하면서 함께 교제합니다. 찬양팀에서는 예배가 마치면 새가족실에 미리 오셔서 새가족이 새가족실에 들어오기 전 준비된 찬양으로 환영합니다. 이때 사진 담당자는 새가족 개인 사진과 담임 목사님, 인도자, 양육자, 섬김이와 함께 단체 사진을 찍습니다.
안녕하세요. 새가족 양육부를 담당하고 있는 박은희 권사입니다. 새가족이 배정이 되면 양육자는 새가족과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교제와 교육을 하게 됩니다. 양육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새가족을 만나면 이 만나서 반갑습니다라는 책자를 가지고 공부하게 됩니다. 이 책이 총 1과부터 8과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한 과씩 공부하게 되는데요. 무조건 첫 시간에는 구원의 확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주 한 과씩 공부함으로 8주간의 교육을 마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양육자 방경희 권사입니다.
우리 새가족 담당 팀장님은 김정미 사모님이신데 새가족이 오시면 우리 양육자와 섬김이 기관장들을 소개해주고 새가족이 성광 가족이 된 것을 선포하며 환영식으로 축복송을 불러주고 기도하고 차를 마시거나 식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배정된 새가족들은 등록한 후 한 주간이 지나기 전에 심방을 해서 새가족에 대한 전체적인 상황을 파악을 합니다. 심방을 하게 될 때는 양육자와 섬김이들이 함께 동행합니다.
안녕하세요. 양육부를 섬기고 있는 최민순 권사입니다. 교회에 새가족이 등록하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섬김입니다. 같은 또래 여전도회, 남성교회 회장이나 친분이 있는 분들을 섬김으로 선정을 합니다. 섬김이는 새가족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주일마다 세 사람씩 소개하고 세 번의 식사를 새가족에게 대접을 합니다. 새가족이 거부감 없이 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 섬김입니다.
새가족 관리의 마지막 단계에서 위임 목사님과 새가족의 소그룹 미팅을 진행하는데요. 장소는 항상 위임 목사님 댁에서 진행됩니다. 이때 20명 정도를 초청하는데 나이와 직업에 따라서 비슷한 사람들끼리 초청합니다. 소그룹 미팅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하시죠? 새가족들이 교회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많을 텐데요. 소그룹 미팅 시간에 담임 목사님께 궁금한 것도 질문하고 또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과 성광교회의 7대 비전에 대해서 자세히 듣게 됩니다. 사람은 먹는 데서 정이 나고 한 식구는 한솥밥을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소그룹 미팅에 맛있는 만찬을 준비하는데요. 누가 하느냐고요? 새가족 환영부와 양육부에서 하루 종일 애쓰십니다. 이 음식을 먹으면서 아주 편안하게 담임 목사님께 질문도 하고 본인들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새가족에 대해서 목사님도 더 자세히 알아가고 새가족들은 교회에 대해서 목사님의 또 털털한 모습, 아주 친근한 모습에 대해서 더 가까워지는 시간을 갖습니다. 새가족들이 이 소그룹 미팅을 통해 교회에 정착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희 성광교회 새가족 양육부에서는 양육위원들이 자기의 시간과 물질과 정성을 다하여서 기도하면서 한 영혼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돌보고 또 저들을 섬기고 그렇게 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과정까지 정말로 힘쓰고 애쓰고 있습니다. 정말 수고가 너무 많지요. 한 영혼을 살린다고 생각하고 또 교회의 그리스도인으로 정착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수고가 헛되지 않기를 바라며 또한 이 양육위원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